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예비 청년부 우리 두 번째 우리 필리핀 단기 선교를 잘 다녀왔습니다. 선교를 위해 또 기도해 주시고 또 여러 가지로 협력해 주신 우리 모든 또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사실 지금 필리핀은 비가 오지 않는 기간입니다. 작년에 갔을 때도 비가 오지 않았는데 올해는 한 이틀 정도 비가 왔습니다. 우리나라 같이 오기 시작하면 계속 오는 건 아니지만 잠깐 왔다가 잠깐 그치는 정도로, 근데 한 이틀 정도 이렇게 비가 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선교는 비도 오고 또 덥기도 하고 아직 필리핀 기간은 겨울이지만 겨울이어도 여전히 30도 넘어가니까 햇빛에 있으면 또 정말 덥습니다. 덥기도 하고 또 첫째 날은 비행기도 좀 연착돼 가지고 숙소에 한 3시 반 새벽에 들어가고 또 무조건 밥은 7시 반에 먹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비몽사몽간에 또 일어나서 첫째 날은 또 그렇게 하루 종일 또 사역을 했는데 잠도 못 자고 또 힘들고 차는 얼마나 막히는지 모릅니다. 일단 나가면 두세 시간은 기본입니다. 7시 반에 밥을 먹고 8시 반에 이제 나가는데 그러면 이제 교회에 갈 때까지 한 2시간, 2시간 반은 가야 합니다. 이 차가 정말 많습니다. 또 계속 많아진다고 하는데 선교사님 말씀은 차는 많아지는데 도로는 10년 전이나 20년 전이나 그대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교통체증이 이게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선교가 얼마나 돈도 많이 듭니까? 일주일 갔는데 일비만 드는 것도 아니죠. 참 많이 듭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정말 이렇게 힘들고 돈도 많이 드는데 왜 선교를 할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여러분, 왜 선교를 할까요? 힘들고 돈도 많이 들고 정말 어려운데 왜 그런 선교를 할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저는 즐겁기 때문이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무슨 일을 하든지 즐거우면 하죠. 힘들어도 즐거우면 합니다. 그리고 즐거우면 힘들어도 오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즐겁지 않으면 오래 할 수 없습니다. 억지로는 좀 할 수가 있죠. 하지만 즐겁지 않으면 오래 할 수 없습니다. 이 세상 일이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선교는 참 즐겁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먼저는 나의 작은 재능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게 참 즐겁습니다. 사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으로 내 욕심만 나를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이 여러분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나의 작은 재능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으니 이게 얼마나 즐겁습니까? 둘째는 벽화나 또 율동 또 풍선, 페이스 페인팅, 의류 등을 통해 교회를 알리는 게 즐겁습니다.
교회 도착하면은 처음에는 아이들이 없습니다. 아이들이 없습니다. 그러면 오늘 아이들이 없으면 어떨까? 어떻게 할까? 준비한 거는 많은데 아이들이 없으면 어떻게 할까? 처음에는 걱정이 되는데 조금 지나면 아이들이 막 몰려옵니다. 한 명, 두 명 왔다가 가서 친구도 데리고 오고. 근데 아이들만 오는 게 아니죠. 어른들도 함께 옵니다. 아이들을 데리고 어른들도 함께 오죠. 옛날 초등학교 다닐 때 뭐 교회 행사를 하거나 마을에서 행사를 하면 막 사람들이 몰려들듯이 필리핀은 여전히 교회에서 행사를 하면은 그 마을의 주변에 있는 아이들, 사람들이 다 몰려듭니다. 그래서 교회를 알리는 것이죠. 지금은 행사를 해도 잘 오지 않지만 필리핀은 여전히 그렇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알리는 것이죠. 세 번째는 아이들의 웃는 얼굴을 보는 게 즐겁습니다. 이 필리핀 아이들의 이 미소가 얼마나 순수하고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사실 그 모습을 보는 게 참 즐겁습니다. 넷째는 내 마음이 즐겁습니다. 이런 모습을 바라보는 우리 청년들의 마음이 즐겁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선교는 힘들지만 사실 선교는 참 즐겁습니다. 금요일이 되었는데 이제 금요일 저녁에 가야 되죠. 한국에 가야 되는데 다시 돌아가서 월요일이면 좋겠다고 합니다. 다시 월요일로 돌아가서 다시 선교를 하면 좋겠다. 우리 청년들이 그러는데 힘들지만, 육체적으로는 힘들지만 아이들을 보는 거의 선교가 참 즐겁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거에서 뭐가 될까 이런 생각들을 합니다. 풍선을 만들어주고 또 얼굴에 그림을 그려주고 또 치료를 해주고 과연 이게 도움이 될까 이런 생각들을 하는데 사실은 이런 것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사실은 내 마음이 중요하죠. 여러분, 내가 즐겁고 내가 기쁘면 여러분 누가 기뻐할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여러분, 자녀가 잘 되면 누가 기쁠까요? 부모가 기쁘는 것입니다. 자녀가 잘 되는데 기뻐하지 않을 부모는 이 세상에 아무도 없죠. 자녀가 괴로우면 부모도 함께 괴로운 겁니다. 자녀가 걱정이 많으면 부모도 함께 걱정을 하죠. 그런데 우리의 마음이 기쁘고 우리의 마음이 즐겁고 그런 마음으로 하게 되면은 하나님도 그 모습을 보시면서 너무 기뻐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런 선교를 통해서 무엇가 될까, 어떤 역사가 일어날까 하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런 기쁜 마음을 가지고 선교하기를 원하십니다. 즉 즐거운 마음을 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사실 우리 청년들의 고민도 이것입니다. 풍선을 만들어주고 얼굴에 그림을 그려주고 이렇게 하는 거 과연 이게 도움이 될까? 우리 지난번에 선교 때도 고민이었고 여전히 우리 청년들의 고민입니다. 과연 이게 도움이 될까? 이런 고민들을 하죠. 저는 그럴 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 고민하지 말자. 그냥 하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자.
지금 너희 앞에 있는 그 한 영혼이 소중한 것이고 너희가 그런 생각하지 말고 그 한 영혼을 바라보면서 그냥 하면 된다. 저는 이렇게 말을 해줍니다. 사실 역사는 하나님이 하실 일입니다. 우리가 그것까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어떤 일이 일어날까? 사실 우리에게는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열심히 하면 되고 그냥 즐겁게 하면 됩니다. 한 영혼을 위해 기도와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갖고 우리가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선교는 계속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해외 선교사님들이 열심히 선교를 하고 또 한국에서는 이런 단기 선교를 통해 또 가서 함께 선교 사역을 함께 돕는 거, 그래서 이런 사역들은 계속되어야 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부가 2년째 지금 하고 있는데 기회가 되면은 매년마다 매년 매년 이렇게 계속해서 한 주간씩 선교를 가는 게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일들을 좀 하려고 합니다. 이번 선교를 통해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감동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 도착했던 교회가 이 노발리체스라는 지역에 있는 한국말로 하면 이제 다얀 교회입니다. 이 교회는 정말 작은 교회입니다. 약 4평에서 5평 정도 되는 교회인데 주일 예배 한 40명에서 50명의 예배를 드립니다. 사실 5평에 40, 50명은 들어갈 수 없죠. 그래서 골목에 텐트를 치고 그 골목에 앉아서 이제 성도들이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공간이 너무 작죠. 우리가 작년에도 방문을 했는데 올해도 그 교회를 우리 청년들이 다시 한번 가고 싶다라고 그래서 그 교회를 우리가 다시 한번 갔습니다. 작년하고 좀 달라진 것은 강단이 조금 생기고 또 화장실도 생기고 문도 철문연대 철거하고 문도 좀 새롭게 하고 좀 약간 좀 좋아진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막 평수가 늘어난 거는 아닌데 어쨌든 약간 보기에 좀 좋아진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갔는데 우리들 또 반겨주기도 하고 찬양도 함께 하고 그래서 올해는 우리가 좀 잘 준비를 해갔습니다. 작년에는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고 갔다가 갑자기 좀 뭘 하라는 겁니다. 근데 준비된 게 없어서 그냥 했는데 올해는 또 시킬까 봐 미리미리 율동도 worship도 준비하고 또 따갈로그를 쓰는데 따갈로그어 찬양 은혜 따갈로그로 또 찬양도 준비하고 그래서 또 이렇게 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감동은 그 교회를 계속 돕고 함께 또 교류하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나님이 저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차로 이동하는 동안에 이 선교사님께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는데 마침 그 교회가 작년부터 후원이 끊겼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청년들과 이야기를 하고 청년들도 흔쾌히 좋아해서 매월 우리 청년부 재정에서 매월 5만 원씩 우리가 그 다얀 교회를 후원하기로 했습니다.
후원이 언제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청년들이 되는 대로 마음을 모아서 함께 좀 그 일을 했으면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또 선교 갈 때도 방문하기로 우리 청년들과 함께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런 선교를 통해 하나님께 저와 우리 청년들에게 이런 마음을 주셨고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셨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선한 일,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행하십시오. 여러분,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선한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마음들을 주실 때 있는데 우리가 그 일을 고민하면은 사실 그 일은 할 수가 없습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할 수가 없죠. 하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선한 일이라면 걱정할 필요 없이 그 일을 행하면 됩니다. 뭐 청년부 재정이 많은 게 아니죠. 우리 청년부들 주정헌금과 그리고 또 알바를 하는 11조, 이 두 가지로 우리 청년부 재정이 운영이 됩니다. 그러니 뭐 헌금이 많을 리가 없죠. 하지만 하나님이 선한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 마음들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 일을 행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선한 일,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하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일과 함께 하셔서 그 일을 반드시 이루신다는 이 사실을 잊지 말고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좋아하는 일을 행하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 해 전 웹사이트에서 이 한국에 살고 있는 주한 미군들을 대상으로 이 한국에 오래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될 때라는 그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그 글을 보면은 냉면을 먹을 때 가위로 잘라주기를 바라거나 별 이유 없이 그냥 일본이 싫을 때 자기가 한국에 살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든다고 합니다. 또 노래방에 가면은 여러분 노래방 노래 부르면 어떻게 하시나요? 그냥 가만히 있나요? 아싸 하면서 박자를 맞춰주죠. 자기도 모르게 노래방에 가서 아싸 하는 그런 일들. 그리고 뉴욕에 가서, 고향인 뉴욕에 가서 롯데리아를 찾아가는, 많은 햄버거 집이 있을 텐데 이 롯데리아를 찾아가는 그런 모습을 볼 때 자기가 미국인임을 깜빡 잊는다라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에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식구조나 생활 방식이 여기에 기초되어 형성이 되죠. 필리핀 사람들은 이제 필리핀에 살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점심은 저희가 이 점심 먹을 장소도 없고 또 어디 가서 먹을 수도 없고 아이들이 뭐 점심이라고 오지 않는 게 아니라 계속 옵니다. 계속 쉬는 시간이 없이 그냥 아침부터 오면은 이제 갈 때까지 계속 오기 때문에 점심을 따로 어디 먹으러 갈 수가 없습니다. 점심은 이제 햄버거, 그다음에 콜라 이렇게 시켰는데 시키면 안 옵니다. 한 시간이 지나도 안 와요.
한 2시간 정도 지나니까 그제서야 오더라고요. 이제 그게 필리핀 문화라는 것이죠. 우리나라 같으면 난리 나겠죠. 주문했는데 1시간, 2시간 걸리면 난리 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에 맞춰서 우리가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게 전부라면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대한민국 시민권자임과 동시에 우리는 하늘의 시민권자이기 때문입니다. 본문 20절을 보면 우리는 하늘의 시민권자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구원받은 우리는 이 땅에 살고 있지만 하늘의 시민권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대한민국에 살고 있으면 대한민국 국민답게 살아야 하듯이 우리가 하늘나라의 시민권자이다면 우리는 하늘나라의 시민권자답게 우리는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럼 어떻게 사는 게 그렇게 사는 걸까요? 첫째는 예수를 믿음으로 하늘의 시민권자 된 우리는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살아야 합니다. 본문 20절에 보면 거기로부터라는 말이 있는데 여기서 거기라는 말은 하늘을 의미합니다. 사도행전 1장을 보면 주님께서 승천을 하시죠. 하늘의 시민권이 있는 사람은 그 승천하신 예수님을 기다리며 살아야 합니다. 사실 사람들은 무언가를 다 기다립니다. 여러분, 이 고도를 기다리며라는 연극을 아마 아실 겁니다. 여기서 고도는 사람 이름입니다. 이 사무엘 베게트라는 사람은 고도라는 사람을 기다리는 이야기를 희극으로 만들었는데 그게 바로 고도를 기다리며라는 희극입니다. 고도와 같은 사람을 기다리는지 아니면 로또를 사놓고 이게 당첨되기를 기다리는지, 즉 사람들은 무언가를 항상 기다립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하늘의 시민권자는 예수를 기다리며 살아야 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 누가복음 2장을 보면 예수를 기다리던 두 사람이 나오죠. 안나와 시므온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 나이가 많았는데 예수를 기다리다가 결국 그 예수님을 만나게 되죠. 이들만이 아닙니다. 성경의 믿음의 사람들은 모두 다 주님을 기다립니다. 요한계시록 22장 20절을 보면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것이 유명한 마라나타, 즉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것은 초대교회 당시의 인사말이었습니다. 우리가 인사를 하게 되는데 뭐 안녕하세요 뭐 그런데 기독교인들은 마라나타라고 인사를 합니다. 즉 예수를 기다린다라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것은 이거는 당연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하늘의 시민권자는 하늘의 시민권자답게 살기 위해서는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반드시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왜 많은 부분에서 죄에 넘어지고 욕심과 정욕에 넘어질까요? 그것은 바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우리에게 없기 때문입니다. 내 생각대로만 사니 어떻게 하늘의 시민권자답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하늘의 시민권자답게 살기 위해서는 우리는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우리는 반드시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땅에 속한 자들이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하늘에 속한 자들입니다. 하늘에 속한 성도답게 살아가는 우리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로 하늘의 시민권자인 우리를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영광스럽게 해주십니다. 사실 우리가 하늘의 시민권자이긴 하지만 이 세상의 삶은 현실적으로 고되고 힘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늘의 시민권자답게 사는 삶을 포기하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 때가 많습니다. 이 코로나19 이전부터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으로부터 많은 망신을 당해왔습니다. 즉 교회가 교회답지 못한 모습을 보인 몇 사람 때문에 또 몇 교회 때문에 기독교가 망신을 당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징어 게임 다 보셨을 겁니다. 오징어 게임을 보면은 기독교인이 아주 형편없는 저질의 모습으로 나옵니다. 또 수리남도 보셨을 텐데 이 수리남을 보면은 목사가 마약왕으로 나옵니다. 그만큼 세상이 바라보는 교회와 성도들의 모습이 바로 이렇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망신을 당하는 이유는 하늘의 시민권자답게 우리가 살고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 사도행전 11장 21절을 보면 성도들이 안디옥으로 가서 하늘의 시민권자다운 모습을 삶을 삽니다. 그러자 그 주변의 사람들이 이들을 그리스도인이다라고 부릅니다. 즉 이들은 예수의 사람답다라는 것이죠. 하늘의 시민권자답게 예수를 닮아가는 모습, 예수님의 모습으로 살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이들을 욕을 할 수 없는 겁니다. 이들은 그리스도인이다, 예수쟁이들이다라고 이름을 붙여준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 칭함을 받게 된 것은 그들이 정말 어려움이 있었어도 힘든 일이 있었어도 그들이 그리스도를 닮은 행동을 했기 때문에 그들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칭호를 얻을 수 있었던 겁니다. 얼마나 자랑스러운 이름이고 얼마나 이게 영광스러운 이름입니까? 히브리서 11장을 보면 그들은 모두 주님의 이름으로 살았습니다. 그들의 환경과 역경을 보면 지금 우리가 사는 것과 비하면 이거는 천국이나 다름없습니다. 천국이나 다름없죠. 필리핀도 마찬가지입니다. 필리핀의 모습을 보면 야, 우리가 사는 것은 정말 천국이나 마찬가지다. 우리나라 얼마나 좋냐라는 그런 생각들이 드는데, 하지만 그분들은 성경에 나온 히브리 11장에 나온 사람들은 엄청난 고난을 당했습니다. 36절 37절입니다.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매를 맞고 감옥에 가고 죽임을 당하고, 만약에 이런 일이 당한다면 아마 예수 믿겠다고 하는 사람은 아마 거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이런 엄청난 고난을 받았어도 그들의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왜 이들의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을까요? 그들은 재림하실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이 재림하실 때 자신들을 영광스럽게 해주실 거라는 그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어려움에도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던 겁니다. 만약에 오늘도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산다면 당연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광스럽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나는 하늘의 시민권자다. 나는 죄의 정욕에 욕심에 이기심에 얽매이지 않는다. 나는 오직 하나님의 시민권자답게 나는 오직 말씀으로만 산다. 이런 자부심이 바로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를 영광스럽게 해주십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세상이 감당치 못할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이 우리를 어떻게 하지 못합니다. 바로 이러한 역사가 우리 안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셋째, 하늘 시민권자는 하늘 시민권자답게 살아야 합니다. 디모데후서 2장 4절을 보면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군사입니다. 이거는 우리의 정체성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나는 누군가, 과연 나의 정체성은 무엇인가를 우리는 잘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하늘에 속한 하늘의 시민권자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의 삶에 우리가 얽매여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늘의 시민권자답게 정체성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게 사실 잘 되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마음으로는 다짐하죠. 하늘의 시민권자답게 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겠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이게 잘 되지 않습니다. 어떨 때는 믿음을 부끄러워하고 또 신앙을 부끄러워하고 또 교회를 부끄러워합니다. 로마서 1장 16절을 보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이 복음이 복음의 능력이기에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나의 자랑은 복음이요 나의 자랑은 십자가다라는 것이죠. 이 갈라디아서 6장 14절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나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도 복음이 십자가가 교회가 자랑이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자랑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 희생도 마다하지 않으신 그 예수님을 여러분 자랑하며 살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나는 약해도 하나님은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하늘나라의 시민권자답게 살기를 바랍니다. 이 사사기 8장을 보면 기드온과 미디안이 싸움을 하는데 미디안 병사가 13만 5천 명입니다. 이스라엘 군대가 모였는데 3만 2천 명입니다. 무려 4배 이상의 차이가 나죠. 누가 보더라도 이 전쟁은 사실 이길 수 없는 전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두려워 떠는 자는 모두 다 집으로 돌려보내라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남은 이스라엘의 군사는 몇 명? 명. 그러죠. 여기에 질문했는데 저기 답이 왔어요. 이 300명이 남습니다. 이 300명으로는 사실 전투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3만 2천 명은 할 수 있겠죠. 내가 4명만 죽이면 뭐 승리하는 것인데 이 300명은 이거는 전쟁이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시면은 숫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사실 300명도 많죠. 전쟁했던 걸 보면은 300명이 뭐 한 것도 없습니다. 사실 한 명만 있어도 13만 5천 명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숫자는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 바로 이렇다는 것이죠. 교회 역사가들에 의하면 초대교회 당시 로마 성도들의 숫자는 로마 인구의 약 1%에 안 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1%도 안 되던 기독교인들이 자신들의 핍박하던 로마를 결국 로마를 기독교, 즉 로마의 국교로 기독교를 만들어 버립니다. 즉 1%의 사람이 그 일을 했다라는 것이죠. 1919년 3.1 민족운동 당시 우리나라 기독교 인구는 전체 인구 2천만 중에 약 1.5%에 해당한 30만 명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민족 대표 33인 중에 기독교인이 몇 명이었을까요? 16명이었습니다. 이승훈 장로를 비롯하여 16명이 기독교인이었습니다. 정말 미미하고 보잘것없는 숫자임에도 불구하고 그 영향력을 발휘하여 이 나라 민족을 이끌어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알아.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가면 주님이 그 안에서 역사하셔서 어떠한 일도 가능하게 하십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을 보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환경 조건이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문제고 우리의 정체성이 문제고 삶의 자세와 우리의 행동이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능력 주시면 여러분 하지 못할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주신 그 능력을 가지고 우리는 주저하지 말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선한 일들을 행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의 뒤에서 밀어주고 앞에서 반드시 끌어주실 겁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나는 누구입니까? 우리 모두는 하늘나라의 시민권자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절대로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의 호적은 하늘나라에 있습니다. 하늘나라에 우리는 속한 자들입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말고 우리 모두 하늘 시민권자답게 당당하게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